네, 안녕하세요. 성직투입니다. 2019년 6월 23일 오전 12시 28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무상증자에 대해서 좀 알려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무상증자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무상증자란 무엇인가? 무상증자, 예. 자, 네. 자, 무상증자는 일단 단어 그대로 무상으로 네, 공짜로 증자, 주식을 증가시킨다는 말입니다. 이걸 제대로 설명해 주는 곳이 없어서 참 많이 안타까웠는데요. 이걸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재무제표를 좀 봐야 됩니다. 재무제표의 밸런스 시트, 그러니까 대차대조표라고 하죠. 예, 잠시만요. 제가 이걸 좀 가지고 왔는데, 자, 이게 대차대조표거든요. 이 대차대조표를 보시면 여기 보면 이제 여기 자산이 있고 부채가 있고 그리고 자본이 있죠. 네. 제가 이것에 대해서는 전에 설명한 영상이 있습니다만은 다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아이고, 네. 이쪽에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하고, 네. 자, 이렇게 있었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내가 1억 원짜리, 자, 1억 원짜리 차를 할부로 산다고 치면 자산은 1억 원이 되겠죠. 여기가 자산이니까 차 1억, 그리고 할부로 샀으니까 여기 부채가 1억이 있을 겁니다.
예, 이런 상태고, 그리고 이제 내가 내 회사가 상장을 해서 주식을 주주들에게 교부를 하면 주주들이 이제 돈을 내잖아요. 예, 그래서 10억을 받았다라고 치면 자산은 10억이 늘 테고 돈이 들어오니까 자본이 10억이 늘어납니다. 자, 뭐 이렇게 일단은 뭐 간단하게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자, 자본이 10억. 사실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자세하게 이제 나뉘겠지만은 간단하게 보세요, 일단. 그래서 자, 이렇게 되면 내 장부에는 자산이 11억, 그리고 부채가 1억이 있고 자본이 1억이 있는 거죠. 이렇게 일단 재무제표를 볼 줄 알아야 회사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해가 되셨다면 다음으로 이제 요 자본을 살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자본을 좀 살펴보자면, 자본에는 아까 말씀드린 상장을 하면서 주주들에게 받은 돈이 있고 투자금이죠. 그 회사가 이제 장사를 잘해서 이익이 나게 되면 법적으로 이익에서 일정 금액을 이익잉여금이라는 항목으로 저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 요 그림을 이제 일단은 머릿속에 채워 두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 자산 그리고 부채, 자본이 있죠. 예, 제가 아까 그림 그린 거는 이제 이해하기 쉽게 하도록 이제 그림을 그린 거고, 막상 이제 서류를 이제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자산과 부채와 자본이 나오게 됩니다. 요 부채와 자본을 합한 금액이 여기 자산으로 나오게 되는 것이고요. 일단 이렇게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 자본에는 이제 자본금이 있죠. 그리고 이익잉여금이 있습니다. 나머지 이런 거는 이제 보지 마세요. 뭐 크게 중요하진 않으니까 나중에 뭐 자세히 또 설명할 시간이 있겠습니다만은, 예, 일단 이렇게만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본금이 있고요. 이익잉여금이 있습니다. 결손금이라고 하는 거는 이게 이익이 손실이 났을 때 결손금이라고 해서 사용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 이익잉여금이라는 항목으로 저축을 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제 이익이 나게 되면 이 돈의 쓰임 역시 법으로 정해져 있어요. 회사 대표가 마음대로 쓰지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그냥 이해하기 쉽도록 하면 저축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통장에 번 돈을 통장에다가 저축을 한다. 예. 대신에 이 이익잉여금으로 새로운 주식을 발행을 하고요. 그 주식을 사서 주식수를 증가시킨다. 그게 이제 무상증자가 됩니다. 그러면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 하면 주식수는 증가하겠지만 그 누구에도 돈은 받지 않게 되죠. 예, 유상증자와 비교를 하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돈을 현금을 받게 되잖아요. 현금을 받고, 잠깐만요. 다시. 자, 여기 보시면 이런 상태에서, 그죠? 이런 상태에서 현금을 아까는 받았죠. 현금을 받고 자본금이 10억이 생기는 거, 이걸 지금 유상증자라고 합니다. 근데 무상증자인 경우에는 돈을 벌면 이익잉여금으로 돈을 넣고, 그 다음에 이 돈이 여기에서 있는 돈을 빼서 자본금으로 이제 넣는 겁니다. 주식을 발행하면서요. 그러면 결국엔 이 큰 틀, 여기서 더하고 빼고 해봐야 여기는 자본이라는 항목은 그대로가 되겠죠. 똔똔이 되는 거죠. 그죠? 네. 그래서 이게 조금 이해하기 어려우시다면 가계부로 예를 들자면 여기 A 저축통장에서 B 저축통장으로 옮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차피 우리 가계, 총 가계에 있는 돈은 크게 변하지 않는 거죠. 예. 회사 입장에서는 저축해 놓은 돈으로 주식을 발행하는 것이니까 기존 주주들은 돈을 낼 필요가 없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회사는 자본금이 늘어나고요. 이 이익잉여금은 줄어들게 됩니다. 이건 줄어들고 여긴 늘게 되겠죠. 왜냐하면 여기서 100원을 빼서 위로 여기다가 100원을 넣는 거니까요. 예. 그래서 회사 입장에서는 이 이익잉여금이 많으면 유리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상증자를 실시하는 것은 재무구조 및 사업 기반의 자신감과 주가 부양의 의지가 있기 때문에 무상증자를 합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되셨으면 다음으로 그러면 이 무상증자가 왜 주가에 긍정적일까?
일단은 거래량이 확대가 됩니다. 거래량이 확대가 되면 일반적으로 발행 주식이 1천만 주 이하면은 적은 편으로 봅니다. 그래서 이 거래량이 적으면 투자자들은 좀 부담스럽죠. 그래서 매매 거래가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약간의 물량을 가지고도 주가가 급등락을 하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에서는 접근하기가 굉장히 좀 꺼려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또 하나는 뭐냐면, 그럼으로 인해서 투자자들이 많이 몰리지가 않으니까 저평가가 되는 그런 요인이 있습니다. 거래량이 적게 되면 오히려 좀 사람들이 이제 들어가기가 좀 부담스럽기 때문에 주가가 좀 저평가되는 그런 요인이 있을 수 있겠고, 예를 들자면 우량주가 가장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험상 적은 주식량의 기업은 기업에서 무상증자를 하면 주가를 올리는 경향이 있고요. 많은 주식량의 기업에서 무상증자 하게 되면 주가를 올리는 경향이 미미하다. 네, 경험상입니다. 제 경험상 이런 좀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발행 주식 총수가 적을수록 발행 주식 총수가 적을수록 무상증자를 하면 주가 부양 효과가 크다. 네. 그리고 증자 규모가 클수록 주가 부양 효과가 크다. 네. 이렇게 좀 요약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건 제 경험상이니까, 네. 다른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네. <laughs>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어디까지나 이건 저의 경험상입니다. 그런데 이게 대부분 맞더라고요. 예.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 주식에 100%라는 없으니까, 예, 참고하셔서 투자를 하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그리고 이제 무상증자를 하게 되면 또 왜 긍정적이냐 하면, 자, 왜 긍정적이냐 하면 우량한 재무구조를 암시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예. 그 자본 총계는 아까 자본금과 자본잉여금의 합입니다. 근데 무상증자는 잉여금을 자본금으로 이제 회계 처리를 하게 되는데, 자본 총계가 자본금보다 적은, 그러니까 마이너스인 상태를 자본 잠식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되면 상장 폐지 사유에 해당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익잉여금에서 돈을 빼서 자본금으로 넣게 되면 자본금이 커지기 때문에 재무 구조에 있어서 조금 좋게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게 이제 무상증자의 어떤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무상증자의 그러면 이제 제일 무상증자가 어떻게 진행되는가에 대해서는 뭐 신주 배정 기준일이 있고, 배당 기산일이 있고, 교부 예정일이 있고, 뭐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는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나중에 차트 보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그러면 무상증자를 하면 효과가 어떻게 되느냐, 그게 이제 궁금하시잖아요. 보통 이제 무상증자를 하게 되면 무조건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던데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주가를 올리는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를 제 경험상 말씀을 드리자면, 주가를 올리는 경우는 발행 주식수가 적었던 회사, 아까 말씀드렸던 적었던 회사의 증자 규모가 클수록 무상증자의 부양 효과가 컸습니다. 1대1이 보통 대부분 무상증자였고요. 무상증자의 1대1이 대부분이었고 1대2 정도면 증자 규모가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1대1의 무상증자라고 하면, 자, 1대1 무상증자라고 하면 한 주당 한 주를 새로 주는 것. 1대2 무상증자라고 하면 한 주당 두 주를 새로 줍니다. 그래서 위에보다는 밑에 이 두 주를 줄 때에게 이제 주가 부양의 효과가 조금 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회사가 이제 크게 발전하면서 가는 경우에는 무상증자를 하게 되면 주가를 들어 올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무상증자를 하게 되면 권리락이라고 해서 그만큼 주가가 빠지거든요. 근데 이 회사가 정말 크게 발전할 가능성이 많고 그런 경우에는 다시 주가를 금방 회복을 하더라고요. 이따가 제가 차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반면에 이제 주식 수가 많음에도 무상증자를 하는 경우에는 주가를 올리는 경향이 미미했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일단 상신전자를 보시면 이게 11월 1일 날 무상증자를 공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11월 1일 날 무상증자 결정을 했죠. 그래서 이 11월 1일 날 봉을 보면 상한가를 갔죠. 무상증자 공시 당일날 이제 상한가를 갔습니다. 상신전자가. 물론 이제 그 이후로 또 좀 더 오르다가 여기서 이제 권리락이 생긴 거고, 이거는 그냥 주가가 빠진 게 아니고 권리락이라고 해서 무상증자를 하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주가를 조정을 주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핫했던 케이엠더블유죠. 여기가 자, 케이엠더블유가 여기 4월 23일 날 결정을 했어요. 무상증자 결정을 했는데 4월 23일 날 차트를 보면 별 영향이 없었죠. 좀 전에 그 상신전자는 무상증자 결정한 날 상한가를 갖고 케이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크게 뭐 변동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5월, 여기죠. 5월 9일 날 이제 권리락을 하게 되고, 10일이죠. 10일 날 권리락 생겼고, 그리고 나서 무상증자의 추가 상장이 여기 있네. 5월 28일 이때군요. 자, 5월 28일 날 한번 보시죠. 이때 5월 28일 날 무상증자의 추가 상장이거든요. 28일이죠. 변동성이 어마어마했죠. 이 봉 보이시나요? 밑꼬리 주고 엄청나게 주고 시가를 여기서 시작했어요. 갭상승을 해서 이만큼 내려왔다가 이제 다시 올라간 겁니다. 그리고 나서 무상증자를 30일 날 했죠. 31일 날 하고 쭉 계속 올라갔죠. 자, 이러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아까 제가 그 무상증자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설명한다고 그랬는데, 자, 무상증자가 되면 내가 한 주를 주당 100원 하는 주식을 한 주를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무상증자를 1대1로 한다. 그러면 이 한 주가 두 주로 됩니다. 일단 순서는 어떻게 되냐면, 첫 번째로는 내가 가지고 있던 한 주가 가격이 50원으로 내려가요. 그리고 나서 후에 신주 배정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게 한 주가 두 주로 바뀌는 거죠. 그리고 가격은 50원이니까 결국에는 지금 똑같잖아요. 그죠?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거는 50원. 그리고 이때는 이제 한 주당 100원이었으니까 아니, 자, 결국에는 내가 가지고 있는 건 100원 그대로가 되는 거예요. 그죠? 한 주당 100원인 주식이 있었는데 이게 두 주로 되고 한 주당 50원이었으니까 결국엔 100원이란 말이죠. 근데 이 무상증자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해버리면 그만큼 훨씬 크게 먹는다는 얘기겠죠. 예. 그래서 이 케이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5G 테마로 이제 잡히면서 실적도 좋고요. 그래서 지금 계속 상승하고 있는 그런 그림입니다. 자, 그러면 무상증자를 하면 다 오르느냐? 그것도 아니죠. 예, 코오롱생명과학 차트거든요. 무상증자를 여기서 했죠. 예. 자, 그랬는데 지금 주가는 예, 물론 뭐 악재가 있긴 했습니다만은 악재가 없을 때를 보더라도 고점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빠지는 경우도 있다. 무조건 가는 것은 아니다. 네. 가는 무상증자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가는 종목들은 어떤 게 있냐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미래성장 가능성 그리고 실적이 엄청나게 좋아지는 그런 회사들은 분명히 호재입니다. 예, 그래서 무상증자를 한다라고 하면 반드시 바로 그 회사가 어떤 일을 하는 회사인지 그리고 실적이 어떤지를 확인을 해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무상증자를 하는 이유 중에 또 하나는 주가를 띄워서 팔아먹기 위함도 있죠. 이런 경우는 대부분 회사가 좋지 않은데 세력들이 주식 장사를 하려고 하는 경우입니다. 세력들이 물량을 모으려고 하는데 아무리 횡보를 시키고 하락시키고 해보아도 도무지 이제 이 독개미들이 털리지 않을 때 무상증자를 통해서 이 잘 모르는 개미들에게 물량을 받기 위해서 하기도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단 무상증자를 하게 되면 주가가 일시적으로 상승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까 처음 말씀드렸던 상한가 간 거 있죠. 상신전자는 이제 딱 무상증자 공고 나자마자 바로 상한가를 갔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 그동안 물려있던 개미들이 좀 탈출할 수 있도록 하기도 하고, 무상증자가 실시되면 주주가 가지고 있던 주식의 주가가 일시적으로 하락한 것처럼 보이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대1로 무상증자를 하게 되면 바로 마이너스 50%가 됩니다. 주가가. 나중에 신주는 나중에 며칠 뒤에 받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물량을 받아내려는 의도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물량을 받아낸 뒤에 새로운 개미들에게 넘기면서 주식 장사를 하면서 돈을 벌어가는 것이죠. 이 무상증자를 하게 되면 무상증자의 원리를 모르는 개미 투자자들의 눈에는 당장의 주가가 싸진 것으로 보입니다. 즉 4만원에서 놀던 주가가 어느 날 보니 2만원대에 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싸진 것처럼 보인다는 것이죠. 무상증자를 했는지 안 했는지도 잘 모르는데 갑자기 막 주가가 떨어져 있어. 그러면 엄청나게 싸 보인다는 것이죠. 정말 어처구니가 없지만 실제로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위와 같이 설명한 것처럼 무상증자를 하게 되면 확인해야 할 중요한 것은 이 종목이 주식으로 돈을 벌려고 수작을 부리는 것인지, 아니면 이 회사가 정말 뭘 좀 하려고 크게 되려고 하는 것인지를 확인할 줄 알아야 됩니다. 예를 들면 아까도 좀 전에 지금 말씀드리는 이 케이엠더블유 같은 회사는 지금 무상증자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가는 이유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래성장 가능성, 그리고 회사의 어떤 실적, 이런 것들이 뒷받침이 되기 때문에 이제 가는 것이고, 이외에도 무상증자를 했던 종목들 하나하나 좀 찾아보면서 공부를 해보신다면 자신만의 어떤 기준을 확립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상으로 무상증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수고 많으셨고 앞으로 계속 이렇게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것들을 위주로 최대한 쉽게 풀어드리는 그런 시간이 많이 있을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이상으로 성직투였습니다. 감사합니다.